안녕하세요. 장애인 성교육전문가 2기 과정 수료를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4주간의 배움이 벌써 끝났네요. 참 우리가 한 분씩 이미지가 싹 떠오르는데요. 우리 열정의 재수강이었던 김미정 선생님, 그리고 너무의 똑순이 이미지 김재영 선생님, 또 부산의 마음이 참 따뜻하신 우리 김혜정 선생님, 또 벌써 청강으로 열정 있게 달려가시는 우리 박종희 선생님, 블로그 정리 너무 잘하셨죠. 우리 윤미선 선생님, 그리고 또 맘먹으면 정말 완벽히 잘 달리실 우리 이현주 선생님, 또 과정을 함께 잘 이끌어주신 고유미 대표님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이제 끝이 아닌 시작인 거잖아요. 오늘 발표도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. 그동안 배운 것들을 나의 언어로 잘 소화해서 전달하는 것 중요한 만큼 자꾸자꾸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, 그리고 정말로 또 많은 장애인분들께 선한 영향력으로 여기서 배운 부분들을 마음껏 펼쳐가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브릿지 공동체 안에서 서로 또 끌어주고 밀어주면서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수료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안녕!